I can't get on while it's moving.
오케이. 우, 가자. 약간 좀 피터팬 같은 느낌이네. 놀이기구 그 에버랜드 피터팬. 꿀잼! 아, 롤러코스터 타고 싶다. 어, 개빠른데, 개빠른데. 잠깐만, 개빨라, 개빨라. 잠깐만, 잠깐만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아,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잠깐만, 왜 이렇게 빨라진 거야, 이거? 왜이래, 왜이래? 어, 뭐, 누가, 누가, 누가 올린다, 속도. 잠깐만. 아니, 너무 빨라. 쟤 누구야, 쟤 누구야? 얼굴 내가 보고 만다. 개 같은 거. 아, 무섭다고! 무섭다고! 속도 줄이라고! 아, 야. 아니야, 아, 말이야. 어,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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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어. 아까 걘데? 관람차 조절하네? 관람차 조종하는데? 뭐지? 세워줘! 어, 세워줘. 뭐였지? 자, 이제 갑시다. 다시 돌아가야 돼요, 여러분. 어, 저 속도 개빨랐네. 먼저 타고 있는데 갑자기 저렇게 속도가 올라오면 얼마나 무서울까? 아, 알바생이에요.